날마다 이어지는 부부싸움으로 인해 진절머리가 난 부인이 이혼 담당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변호사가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부인이 내가 그냥 이혼하기에는 너무 억울하니까 이혼은 하되 남편에게 좀 충격적인 상처를 주고 이혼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변호사가 그 부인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는 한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2개월 동안 시간을 드릴 테니까 시간만 나면 남편에게 참 고맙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계속 하십시오. 라고 지금 말을 해준 겁니다. 그랬더니 부인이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나는 지금 이혼을 하려고 하는데 그런 말을 하면 이혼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변호사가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당신의 남편이 당신을 믿을 거고 또 내 아내가 아, 나에게 항복을 했나 보다라고 생각을 할 테니까 그렇게 마음이 놓일 때쯤 됐을 때 이혼장을 내밀면 굉장한 충격을 받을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들어보니까 그것도 꽤 그럴싸해서 그때부터 잘 안 되는 거였지만 억지로라도 감사의 표현을 한 겁니다. 밥 잘 먹어줘서 감사하다고 말하고 열심히 일해줘서 고맙다 그러고 하여튼 틈만 나면 나를 잘 섬겨줘서 고맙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거짓말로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그렇게 2개월이 지났는데 그 여인은 또다시 변호사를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부부 사이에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억지로 한 건데 하다 보니까 남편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생긴 겁니다. 그런데 남편에게도 큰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남편도 아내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많아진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감사의 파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감사하십니까? 감사를 표현하십니까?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예수님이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를 표한 나병 환자에게 왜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라며 섭섭해 하셨거든요. 처절한 문둥병이 치료된 은혜를 입고도 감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9명은 어디 갔느냐? 자, 여러분은 대체 어디에 속할까요? 감사가 없는 사람 9명, 아니면 감사를 했던 1명.
감사를 한다라는 것은 믿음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빛에는 밝음이 있고 꽃에는 향기가 있고 훌륭한 사람들에겐 인격이 있듯이 믿음이 성숙한 성도들에겐 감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늘 생각하며 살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사니까 감사가 나오는 겁니다. 특히 과거에 자기가 어떤 사람이었으며 과거에 자기가 어떤 길로 가고 있었고 자기가 과거에 어떤 운명에 처해 있었는지를 기억하니까 감사가 저절로 나오는 겁니다. 신명기 15장 15절에 보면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애굽 땅이란 그 삶은 죄 가운데 살던 삶을 의미합니다. 우리에게도 애굽 땅의 삶이 있었거든요. 죄로 인해 억압을 받았던 과거의 삶, 죄에 짓눌려 고통을 받았던 과거의 삶, 죄 가운데서 늘 불안해했던 과거의 삶, 사탄 마귀에 이끌려 살았던 일시적인 쾌락의 삶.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심으로 죄에서 해방이 됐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받았고 여기까지 선하신 인도함을 받은 겁니다. 그걸 기억하며 사는 겁니다. 신명기 7장 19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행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능력, 우리를 향해 행하신 변함없는 은혜와 끝없는 사랑, 그런 일들을 기억하라는, 그러면 감사가 저절로 나오는 겁니다. 예수님께 돌아와 그분 앞에 엎드렸던 사마리아인은 과거에 대한 기억력이 좋았던 겁니다. 내가 과거에 참 비참한 문둥병자였었는데 과거에 자기의 모습을 아니까, 그런 모습을 기억하니까 당연히 감사가 나오는 겁니다. 과거를 기억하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유난히 교회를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보면 지금도 좋지만 과거에 교회 안에서 있었던 좋은 일들을 기억하기 때문에 교회를 사랑하는 겁니다. 과거를 기억하면 이렇게 감사하는 사람이 됩니다. 어떤 분이 6.25 전쟁이 일어났을 때 총을 맞았는데 이게 날씨라도 굳거나 비가 오는 날이면 그 총 맞은 자리가 너무나 아픈 겁니다. 그런데 그분의 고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총상 자리가 아파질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몸이 아플 때마다 전쟁터에서 내 목숨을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기억이 나서 감사합니다. 사람은 이렇게 기억할 때 감사가 나옵니다. 기억은 확실히 감사를 불러옵니다. 기억은 은혜의 상을 다시 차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억력이 희미해지면 안 됩니다. 왜 제가 저희 두 자녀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유난히 감사를 하냐면, 그 어릴 때 둘 다 죽을 수 있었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셨기 때문에 자녀를 볼 때마다 감사하는 거거든요. 그때는 정말 다급했습니다. 이제는 급한 게 다 해결이 됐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마음을 품거나 배은망덕한 마음을 갖지 않습니다. 아이들만 생각하면 감사하고 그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만 생각하면 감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과거는 어땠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과거와 현재 여러분들은 감사하십니까? 과거에는 절망적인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꽤 괜찮아지지 않았나요? 그렇다면 감사해야죠. 그리고 감사의 마음이 들면 당연히 사례를 해야 되는 겁니다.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사례하니. 사례란 예의를 갖추는 겁니다. 자기에게 은혜를 베푼 분에게 정성을 보이고 감사를 표하는 겁니다. 부모에게, 자녀에게, 남편에게, 그리고 아내에게 오늘 고생했지? 오늘 고생 많았죠? 많이 힘드셨죠? 고마워요. 인정해주고 고맙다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남편이 한국에서는 회사에서 꽤 높은 자리에 있었고 옷도 잘 입고 다녔는데 미국에 들어오니까 이제 노동을 해야 돼서 옷을 잘 입고 다닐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루는 남편이 하루 종일 일하고 집에 돌아온 남편을 보면서 아내가 달려와갖고 이렇게 말을 해주는 겁니다. 여보, 당신 이제 보니까 너무 멋있어요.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사는 그 모습이 너무나 좋아요. 청바지 입은 모습도 너무너무 멋있어요. 남편이 그 말을 듣고는 거기서 눈물을 흘리기는 뭐하니까 샤워장에 들어가 물을 틀어놓고는 눈물을 흘리면서 몸을 닦았다라는 겁니다. 상대방에게 이렇게 감사의 표현을 하면 상대방이 감동을 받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일하고 들어오는 남편에게 그렇게 열심히 일해봤자 그거 갖고는 빌도 제대로 못 내요. 어떻게 남편이 돼가지고 그렇게 무능해요. 그런 말을 들으면 아무리 강한 남자라도 무너지거든. 그게 계속되면 아무리 착한 남편이라도 분노를 느낍니다. 자녀들만 보면 내가 너희들 때문에 얼마나 뼈 빠지게 고생하는 줄 아냐? 그런데 성적이 이게 뭐냐? 이런 말을 들으면 아무리 어린 자녀라도 분노를 느끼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아빠는 너희들에게 참 빚진 게 많다. 나는 너 때문에 고마운 게 너무 많아. 내가 어릴 때는 너를 보고 싶어서 집에 걸어온 적이 없었어. 네 생각만 하면 내가 집에 뛰어왔었는데 그런데 이렇게 멋지게 컸다니 너무 감사하구나. 나 같은 사람에게 너 같은 귀한 딸을 주셨다니 참 감사하다. 이렇게 감사의 표현을 하면 상대방이 감동을 받거든요. 예수님께 돌아온 한 사람은 He had a true heart of thanksgiving. 진정한 감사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감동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더 많은 축복과 영적인 복과 구원의 복까지 예수님께서 아낌없이 주신 겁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과거의 여러분의 모습을 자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누리는 많은 축복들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삶 속에 많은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날 것입니다. 특히 감사의 절기에 가족들을 기억하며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에게 호의를 베풀고 잘해준 사람들에게도 감사를 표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처음 만난 사람이어도 여러분을 스쳐가는 사람들에게조차도 Thank you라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만 할 수 있다면 이 하루는 훈훈하고 정말 행복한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감사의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해야 될 많은 일들을 기억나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의 마음으로 또 11월 달도 보낼 수 있도록 이런 넉넉하고 훈훈하고 푸근하고 감사의 마음을 허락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